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
여러 가지 또 다양한 표현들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여러분 호텔 딱 들어가시면 예약했는지 안 했는지를 물어볼 겁니다. 이때 나 예약했어요 라고 한마디 강하게 씩씩하게 건네시면 되겠죠. 이렇게 말씀하세요. I have a reservation. 그렇죠. 나 예약했어요 이런 뜻이거든요. 당당하게 여러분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이요. 여러분 바우처를 보여달라고 할 때 여러분들 여기 제 바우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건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세요. Here is my voucher. 그렇죠? 간단하게 이렇게 예약 확인증 보여달라고 하면 Here's my voucher 하고 보여주세요. 그리고 여권도 보여달라고 합니다. 이때 여권이 영어로 passport예요. 그래서 Here is my passport 이렇게 말하시면서 딱 건네시면 굉장히 그죠? 영어 연습한 거 그죠? 써먹어야 되겠죠. 그죠? 다음이요. 체크아웃은 몇 시예요? 여러분 체크아웃이 몇 시인지 알고 그 시간 맞춰서 체크아웃 하셔야 돼요. 자, 체크아웃은 몇 시인지 확실히 물어보십시오. 이렇게 물어보세요. What time is check-out? 예, what time이라는 것은 when하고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체크아웃이 언제입니까? 이런 뜻입니다. 꼭 물어보셔서 시간 맞춰서 체크아웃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 late checkout은 얼마예요? 여러분 체크아웃을 late 늦게 하시게 되면 또 비용을 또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인지 가격을 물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how much? 여러분 가격 물어볼 때 how much 가시라고 했죠? How much is late checkout? 그렇죠. late checkout은 얼마인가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격을 확실하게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호텔 지나다 보면 또 상황에 따라 더 연장해서 지내게 될 상황이 오게 되겠죠. 이때 여러분 하루 더 연장할 수 있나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Can I extend? 그렇죠. 연장하다. Can I extend for one more day? 이렇게 되는 거죠. 하루 더 제가 연장할 수 있나요? 만약에 이틀 더 연장할 수 있나요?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Can I extend for two more days? 그렇죠. 예, 그렇게 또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더 오래 연장하고 싶을 때 쭈뼛쭈뼛 대지 마시고 확실하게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여러 가지 여러분 짐 같은 거 많이 있는데 이때 그 호텔 측에다가 살짝 보관해 달라고 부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부탁을 하세요. Can you store my baggage? 그렇죠. Store이라는 것은 여러분 보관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 짐 좀 여러분 보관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Can you store my baggage? 예. 이렇게 물어보시면 호텔 측에서 여러분들 짐을 또 안전하게 보관을 해줘요. 아시겠죠? 꼭 물어보시고 여러분들 짐 맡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장들 다 살펴봤고요. 여러분 check in, Check out. 그렇죠? 언제 체크인 하는지, 언제 체크아웃 하는지, 예, 그런 거 시간들 잘 여러분 생각하셔서 확실히 물어보시고요. 짐도 여러분 많으시면 짐도 맡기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행하시는 데 있어서 호텔에서 또 이것저것 여러분들 아무 문제 없이 잘 smooth하게 예, 진행해 나가셨으면 좋겠네요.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강의 때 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